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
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높고 깊고 높고 뜨거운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인도하신 역사가 교단 창립 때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이 교단과 세우신 주의 종들과 또 피 흘려 세운 교회와 부르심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, 특별히 총회 대표회장을 위시하여 모든 임원들을 위해 각 기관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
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고 반드시 있습니다.